희빈장씨. 한때 임금의 총애를 받아 왕비의 자리에까지 올랐으나 지독한 피부 트러블로 인해 숙종의 미움을 받아 왕후의 자리에서 쫓겨나고 급기야는 왕으로부터 자진할 것을 명받게 되는데.
피부는 축축 처지고 울긋불긋 올라오는 트러블에 각질, 블랙헤드, 모공은 점점 커져만 가니. 그래, 이렇게 살아 뭐하겠어. 주상전하의 사랑을 얻지 못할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아니 되옵니다, 마마! 아니 되옵니다! 그걸 드시면 아니 되옵니다, 마마!
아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네 손에 들고 있는 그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사약 크림이라고 하옵니다.
아니, 이젠 사약이 크림으로도 나온단 말이더냐?
이것은 산자를 죽이는 사약이 아니라 피부에 바르면 죽은 피부도 다시 살린다는 사약 크림으로서 70여 가지의 식물 성분으로 만들어진 명품 약초필링 크림이옵니다.
아, 근데 왜 하필 이름이 사약크림이야?
굳이 고가의 약초 필링을 받으러 가지 않아도 집에서 단 4분만 투자하면 잘 지워지지 않는 과각질, 피지, 블랙헤드, 모공까지 한 번에 싹 약초 필링을 받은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장난하냐?
예.
왜 그걸 이제야 얘기해? 나 이거 먹고 죽을 뻔했잖아. 줘봐. 이것만 있으면 전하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다 이거지? 한번 발라봐야겠다. Oh my God. Oh my 주상 전하!
헐, 김태희가 싸웁니다, 마마.
김혜술.
김혜수가 싸웁니다, 마마. <laughs> 또
또? 한예슬?
<laughs> 예, 한예슬 갔사옵니다, 마마. 한예슬은
이제부터 날 피부미인 장옥정이라 부르거라.
예, 피부미인 마마. <laughs>
Come on and get on the floor. Get on the floor. Come on. Get on the floor. Keep it going. Get on the floor. Come on. Get on the floor. Yeah. Keep it going. Get on the floor. Come on. Get